어쩔 수 없다. 이거는 효과 안 받잖아. 다시 등장이다!
줄까?
말도 안 돼! 이딴 게 신이야? 아니 미친! 너도 나도 저거 쓰면 무슨 재미냐? 아, 끼얼님 호스팅 감사합니다. 남마. 재밌냐? 한 번만 봐줘봐!
야, 이
양정우.
아, 구슬 나오는 거 보고 싶었는데.
어, 끼얼님 해요? 고? 고?
방금 하다 왔어요.
쫄?
키키키키키키키.
하실래요? <laughs> 살려줘 뭐야. 왜 이름이 살려줘야. 부숴버리고 싶게. 아, 충혹만데? 뭐야? 심상치가 않다? 이게 아닌데? 낭만의 덱이 아니었나? 그만해! 어떻게 7장을 깔고 2장을 들고 있어! 그만해! 두 번째 견습마술사! 온! 어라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공격하면 큰일 날 것 같아. 개새끼야! 난 공격하지도 않았는데. <laughs> 어지럽구나. 아니, 벌써 심상치 않은 친구가 나왔어요. 멈춰! 아씨, <laughs> 이거 맞냐? 1800 깎겠다고 4000을 깎았어. 아, 나 근데 패가 말렸어. 아니, 팔다리가 왜 이렇게 잘 나온 거야. 완드 나와라. 아, 살려주세요. 아파요.
하나 남았다. 못 끝내면은 조심해라. 아! 제발, 난 이 draw에 모든 걸 걸겠어. 데스티니 draw on. 데스티니 draw.
어림없는 소리.
난 모르겠다. 난 모르겠다. 왜 발동 안 돼? 뭐야? 무슨 일이야? 졌는데? 안 돼. 아니 근데 아 이거 너무 아쉽네. 환생도 안 뜨고 저거 청룡 머식이라도 하나 더 떴으면 됐는데. 뉴비라며.
왜 이렇게 약해요?
이게 진짜 덱이죠. 덱이기 때문이죠. 진짜 덱 들고 왔다. 앞에는 좀 예능용?
A few moments later.
몬스터가 아니다! 신이다! 아니 또 함정 카드 <laughs> 깎한다. 살려줘. 아니 저거 무서워서 공격을 못하겠어. 아, 안돼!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효과 안 받잖아. 다시 등장이다!
좋다.
말도 안 돼! 이딴 게 신이야? 아니 미친! 아니 뭐 나오자마자 진화를 해. 아니 또? 이게 말이 되냐?
싸움이야? 나도 끼어야지.
그만해. 아파 그만해. 아 죽었네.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세다. 정우가 혼내줄 거야. 아니 개 잘하는데? 저거 어떻게 뉴비야. 양정우 빨리 올라가. 금호동 듀얼킹 출발! 사실 저희의 듀얼킹 여기 있거든요. 아빠 혼내줘! 아 됐다.
금호동 듀얼킹 파이팅! 와, 함정카드 4개 깔아놨어. 와, 신의 심판. 정우는 상대를 찢어! 양정우 보여줘! 너의 힘을! 아빠 혼내줘! 나왔다! 아빠 혼내줘! 푸른 눈의 카오스. 뭐야. <laughs> 역시 금호동 듀얼킹! 누가 백룡덱 안 좋다 했어! 개좋구만!
괜찮아, 코시님 이겼어.
다음에 다시 봐요. 나중에 제가 제대로 짜면은 도전하겠습니다. 라이벌인가? 목표 생겼다. 아, 저 돈 없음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흥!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.